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저는 오늘 여기 단양의 가곡, 가곡, 가곡면에 <clears throat> 탐방을 나왔는데요. 보다시피 이제 이쪽 그 <clears throat> 여기는 그 산 위의 마을이라는 곳인데 진짜 산 꼭대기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사시는 분들이 예전에 가구가 꽤 많이 사신 것 같은데 지금은 거의 이제 빈집으로 남아가지고, 저는 제가 한번 여기 탐방을 온 적이 있는데 그 할아버지 할머니 두, 두 이제 그 네 분만 이렇게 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체 마을에 지금 사는 분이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이제 적적하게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시거든요. 이쪽으로 쭉 오시면 차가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지금 농사도 많이 지으시는데 요게 저게 도대체 뭘, 뭘 심었나 모르겠어요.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가 농사를 지으시는 건 아니고 여기에, 예, 쭉 보다시피 어, 여기는 산 위의 마을이라는 곳입니다. 보다시피 전부 다 어, 빈집, 어, 빈집으로 남아 있고요. 저쪽에 할아버지 할머니 두 네 분이 사시는데 또 빈손으로 올 수가 없어 가지고 제가 대충 이렇게 좀, 예, 좀 선물을 이것저것 좀 많이 사왔어요. 카스타드 빵하고 어, 여기 보시면은 또 각휴지하고 어, 요 검은콩 어, 칼슘 요거 두 개 하고 할아버지 할머니 먹을 거고, 또 할아버지가 담배를 많이 안 피시는데 하루에 한 한두 가지밖에 안 피시는데 전에 제가 방문했더니 담배를 좀 <laughs> 담배를 좀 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오늘은 생각이 나가지고 담배도 한갑 사왔습니다. 예. 자, 보다시피 참 인구 요즘은 뭐 어, 진짜 지방이다 인구 소멸 그 때문에 참 문제가 많은데 여기 특히 여기 산위의 마을 여기가 아주 더 심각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도대체, 예? 아이고, 여기는 전에 어? 뭐, 어, 무슨 용도로 어, 쓰던 곳인지 잘 모르겠는데, 예, 빈집으로 남아 있고요. 자, 오늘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셔야 되는데 할머니는 저번에 찾아뵈니까 요양보호사분이 어, 같이 이제 이렇게 돌봐주시는데 할머니는 거의 안 움직이시고 거의 방에서 잠만 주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야, 여기 보십시오. 예, 현실이 이렇습니다. 할아버지는 조금씩 다리가 불편하신데도 풀도 베고 풀도 베고 이렇게 조금씩 움직이시더라고요. 여기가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가 사시는 곳인데 오늘 계실란가 모르겠어요. 어디 나가시, 나가셨으면 안 되는데 오늘 또 필요한 거 조금 제가 사왔거든요.
자, 이도 놓고 일단, 아, 할아버지가 밖에 계시나? 예, 뭐 보면 집은, 집은 생각보다 좀, 어, 좀 큽니다. 음, 요 밑에 집도, 요 밑에 집도 집이 꽤 있는데 지금 뭐 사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음, 어디에 또 할아버지 할머니가 또 시내 어디에 또 볼일을 나가신지도 모르고, 아, 이쪽 집도 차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도 한 가구가 누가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 어, 사는 것 같은데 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는 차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 택시 타고 또 왔다 갔다 시내 다니시기도 어려운 상황인데, 아, 어르신이 좀 계셔야 되는데, 아이고, 주변에 좀 한번 보여드리고 어르신 계시는지 좀 인사 좀 드릴게요. 여기로 뒤로 돌아가면은, 아유, 참 옛날에 그냥 캄캄해서 잘 안 보이네, 그죠? 요것도 전에 뭐 방으로 쓰던 거, 방으로 쓰던 것 같고, 요쪽 이제 뒤쪽인데, 뭐 동물들도 조금 뭐 닭이나 이런 것들 키웠던, 어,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예, 철망, 철망 쳐져 있는 거 보면, 자, 이쪽으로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면, 아유, 보습니다. 세상에 그냥 아주 여기도 아주 그냥 미로 같은 집이죠. 집이 그냥 이게 지금 슬레이트가 지금 다 주저앉아가지고 슬레이트도 지금 다 깨져 있는데, 요즘은 지자체에서 슬레이트 같은 거를 다 이제 교체를 해주거든요. 여기 보십시오. 아우, 그냥 단지가, 단지가 엄청 많죠. 어, 전에는 아마 여기 단지에 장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의 아마, 어, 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서 계시는지. 아유, 어르신, 어르신, 아이고, 어디 나가셨나? 계세요? 아이고, 나가셨나 본데. 어르신, 가만있어봐. 계세요? 어? 안 계시나? 아이고, 나가셨나 본데. 큰일 났네. 아이고, 안 계시네. 나가셨네. 볼일 보러 가셨나 보네. 아이고, 어떡하죠? 오는 날이 장날인데. 아이고, 매, 큰일 났네요. 오는 날이 장날이에요. 뭐 사들고 왔는데. 아이고, 이것저것 필요한 거 사들고 왔는데, 아우, 깨끗하게 청소됐네요. 아이고, 남의 집에 그냥 없는 집에 들어갈 수도 없고, 그래도 뭘 좀, 그래도 사온 거는 좀 놓고 가야 되겠네. 그죠?
아이고, 이렇게 좁습니다. 부엌도, 부엌도 굉장히 좁으시고, 냉장고하고 그래도 장은 저, 아, 장롱은 조그마한 거 있는데, 이거 보십시오. 완전 골방, 말 그대로 골방인데, 예, 저같이 키 큰 사람은 <laughs> 들어가기도 좀 힘든 곳이에요. 아이고, 뭐 제가 와서 뭐, 아이고, 계시네. 계세요, 할아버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할머니. 아이고, 주무시네. <laughs> 제가 뭐, 뭐 주무시는데 뭐 들고 왔어요. 뭐, 잠깐만요. 할머니, 제가 뭐 들고 왔어요. 뭘 그저 들고 왔어요. 드리려고. 아이고, 할아버지 주무시네. 요거. <laughs> 요거 좀 들고 왔어요.
아유, 뭘 가져오세요.
예, 예. 요거 필요한 거 먹을까 하고 휴지하고 이거 좀 들고 왔어요. 아이고, 일찍 주무시네. 오늘은 그 요양, 요양보호사분 안 왔어요?
왔다 갔어요.
아, 왔다 갔지. 지금 늦어가지고. 일찍 왔다 갔구나. 아이고, 밥 식사를 하셨어요?
아니요.
식사 안 하셨어요?
네.
밥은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아이고, 밥 식사, 식사하셔야지, 이제 저녁, 저녁 식사하실 때 된데. 할아버지는 지금 주무시나?
자야.
아이고, 그리고 일찍 주무셔요. 나는 안 계신 줄 알았네. 어디 나가신 줄 알았네. 아이고, 할아버지 주무시네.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전에 왔던 사람이에요. 담배, 담배 사왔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주무시는데 담배, 예, 저번에 왔었죠.
어, 나는 그럼, 아이,
풀베스 때 제가 담배, 담배 하나 달라 그래가지고 드렸잖아.
그러니까, 어?
담배, 담배, 담배 사갖고 왔다고.
어, 아,
그때 제가 한 가지밖에 못 드려가지고 담배를, 담배를 한 갑을 아예 사왔어.
야, 하늘 채워야지.
그러니까 휴지, 휴지하고 빵하고 음료수하고 담배하고 좀 사왔어요.
야, 하늘 들어.
제가 저기 서울에 갔다가, 제가 택시 하거든요.
아이고, 이거 텔레비에서 왔어.
그러니까 손님, 손님 모시고, 손님 모시고 서울 갔다가 서울에 이제, 예, 담배 한 갑 사왔어요.
담배 안 보러 뭔데?
한 갑만 사왔어요. 돈이 없어가지고 다 한 갑, 한 갑, 스무 가치.
안 보러, 안 가.
다음에 또 올 거니까 <laughs> 담배 한 갑 사왔어요. 예.
사가서 그래.
예?
사가서 담배
예, 사가지고 왔어요, 올 때. 예, 빵도 사오고, <laughs> 어, 휴지도 사오고.
한 대 줘, 그래.
<laughs> 담배 하나 피신다고? <laughs> 그 많이 안 피시잖아. 하루에 뭐, 하루에 뭐, 저, 한두 가지 피신다 그래가지고, 한 갑이면 뭐, 오래, 오래 피시겠더라고.
아이고, 고맙지. 밤에 보고 일어나고.
예, 한 갑이면 오래 피시겠더라고. 이제 담배 드릴게. 담배 사왔어요. <laughs> 요 음료도 사오고. 아이고야.
어르신, 요거, 요게 제일 약한 거야.
아이고, 고맙.
담배가 요게 니코틴이 제일 적은 거예요. 저도 이걸 피거든요.
이 환갑이야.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밖에 안 해.
환갑 살아서.
예, 예. 그건 많이 피잖아. 하루에 한, 한두 개 핀다면서요. <laughs> 그 생각날 때 한두 가지만 피시고, 어, 저거, 그, 그거 제가 빼, 거기 풀어줄게.
둘이 환갑 되어보자. 담,
요렇게, 요 해가지고, 요렇게 돌리면 돼. 요렇게. 돌리면 이렇게 빠져.
담배는 좋아야 주는데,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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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게.
예, 이렇게 돌려. 예. 그 요건 피기가 다음에 올게요, 또. 다음에 또 사가지고 올게요. 이렇게 빼면 돼. <laughs> 그 뭐, 그 뭐 할아버지, 어르신이 뭐 담배 한 갑씩 피는 게 낙인 같은데. 그죠? 그 지난번에 제가 풀, 풀배, 풀배시길래, 그 오늘 운동하셨어요?
고마워.
운동을 좀 하셨어?
여섯 번째 왔는데.
아, 아 근데 할머니는 또 운동도 안 하시고 뭐 잠만 주무신다고 하더만 저번에.
맞아. 좋아요.
그죠? <laughs> 들어갈까요? 저 빵도 사왔어요.
좋아요.
빵.
어?
빵, 빵. 물렁물렁한 빵 사왔다고, 빵. <laughs> 예.
아?
갖고 올게요, 제가. 요거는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드시는 요 음료 있잖아요. 요거 검은콩. 여기 영양가 있는 거야. 검은콩 사왔어요, 두 개.
아이고, 그래, 혹시, 뭐 이렇게 많이 빨라요.
검은콩 사왔고, 예, 이거 사왔고, 요거 휴지. 아니야, 아니야. 제 돈이 없어가지고 많이 못 사왔어요. 요거 휴지, 각 휴지 뽑아서 쓰는 거. 요거 편해. 뽑아 쓰는 거. 근데 여기 빵이에요, 요거. 어르신, 요거 드셔보세요. 담배보다 식사를 잘 하셔야 돼요. 요거 빵 말랑말랑이 맛있어요.
못하다, 아이고, 돈 많이 썼어.
어, 요거 하나. <laughs> 요거 하나 드셔보세요, 어르신. 요거에 빵이 맛있어요. 저도 좋아하거든요, 이거. 이 빵 카스타드 빵 좋아해요. 요거 하나 드, 드, 예, 요거 드셔요.
걔 있다는.
뭐 배고프시면 식사하시기 싫으면 요거 빵 하나씩 먹으면 요 계란도 들었고, 예, 빵 요 영양가 있는 거거든. 그거 휴지, 휴지. 각 휴지 뽑아 쓰는 거. 뽑아 쓰는 거. 이렇게 쭉.
어?
휴지 이렇게 뽑아 쓰는 거. 예, 두루마리 말고 저런 거 말고 요거는 이렇게 뽑았어.
아,
편해요. 예, 뽑았으면 편해. 담배는 안에서 피시면 안 돼. 할머니, 할머니한테 피해 주는 거야. 밖에 나가서 피해야 돼.
돈 많이 썼네.
아니에요. <laughs> 오늘 손님 태우고 멀리 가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어요. 오늘 서울 갔다 왔어요.
예.
오늘 손님 모시고 저 태백에서 오거든요. 안에 피시면 안 된다니까. 할머니, 할머니 저 간다니까요. <laughs> 밖에, 밖에 나가 피해요, 밖에.
한대 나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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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나가,
할머니 피해 준다고요. <laughs> 할아버지 담배 밖에서 피래.
어?
한 대 나가 피워.
<laughs> 나 나가세요.
얼른 나가.
우리
예.
얼른 나가.
<laughs> 불려? 라이터가 없어요? 아, 라이터 하나 제가 드릴까? 그럼 내가 하나 살게. 요거.
나 서다니네.
이거 써. 어, 써요. <laughs> 예.
나가, 나가 배워.
나가 피시래. <laughs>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가서 피래. 나가서. 나가.
나 비울게.
나가요. 할머니 담배 안 피잖아. 할머니 담배 저 같이 저 그러면요. 저 할머니도 안 좋아. 밖에서 안에서 피면.
아유, 고맙소.
네. <laughs>
고향 오시니 정말 고맙소.
제, 예. 아니 제가 가끔 한 번씩 올게요. 할아버지 할머니 사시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도 안 하시잖아. 뭐 돈도 안 벌잖아. 돈도 안 벌죠.
우린 배급 타먹자.
그러니까 배급 다 먹잖아. 조금밖에 안 나오잖아요. 이거 단양에서 뭐 얼, 얼, 얼마 나와요? 돈 나와봐야 뭐. 밖에서 피셔야지. 아이고, 그래 식사도 좀 하시고요, 할머니가.
네.
그래도 여기 깨끗하게 청소했네. 여기 저 보, 요, 요양보호사분이 정리해줬나?
예.
아니야.
요양보호사분이 해줬어요?
예.
아, 할머니 못 하시고 요양보호사분이 와서 딱 정리해줬구나.
다 해주고 가요.
어, 깨끗하네. 아이고, 그래도
문을, 문을 닫아야지.
그래도 요양보호사분이 오니까.
나는 뭐 자꾸 들어와.
그럼 아직은요 문 닫고 자면 더워요, 어르신. 음. 제가 가끔 한 번씩 요 근처로 오면은, 아니 아니요, 밖에서 피해야지.
들어와요.
밖에서 피해야죠. 밖에서 피고 들어와요, 어르, 어르신.
들어와요.
어.
와,
다 밖에서 피고 들어와.
나가 피우라고.
어, 나가요.
괜찮아요.
아예 안 돼요. 밖에서 피고.
어, 나가 피우.
예, 나오세요. 할아버지 나오세요. 나오세요. 요거는 농사 누가 짓는 거예요, 요거? 어르신, 여기는 다 누가, 누가 농사 짓는 거예요?
문 닫아.
<laughs> 그 빵 드세요. 아이고야. 아이고.
뭘 봤어?
아니, 저, 저거 드리려고 왔지, 뭐.
아유, 차가,
<laughs> 예. 저 택시 하잖아. 저, 저기 택시, 저, 저 위에 세워놨어.
차가 없네.
저 위에. 요, 여기, 요, 위로.
왜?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laughs> 요, 원래 여기다, 차 여기다 대면 되는데, 요, 요양보호사 그분 되는데, 거기다 대면 되는데, 저, 그 위에다 댔어요.
아유, 어,
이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되는데.
예. 예. 올라가서 요로, 요 위에다 댔어요. 여기다가 대. 다음에 이제 요양보호사분이 차, 저기, 저기 되더라고. 음. 아이고야, 이거 호박도, 어, 호박도 있고. 여기 지금 옆에는 누가 안 살죠? 여기는 아무도 안 살죠? 아무도 안 살죠, 여기는?
아이고야. 야, 여기는 뭐 농사를 많이 졌네요. 이게 뭐예요?
그래, 내가 담배 한 갑 사러 가려고 그랬지.
갈라 그랬어. 딱 아다리 맞았네.
잘 사다 주고.
<laughs> 아다리 딱 맞았네.
참 고맙네, 아주.
아다리 딱 맞았어, 그죠? 담배 사러 갈랬는데. <laughs> 그 담배 사러 오면 어떻게 가? 차가, 차가 없는데. 걸어서? 예? 다리가 불편하셔가지고.
내가 사러 가려고 그랬어요, 담배.
음, 담배 사러 갈라 했어요.
아, 예.
그럼 걸어서 가요? 걸어서?
아,
어떻게 가냐고.
뭘.
담배 사러 어떻게 가시냐고.
아, 걸어가야지, 뭐.
걸어서 간다고요?
그, 아, 그래.
<laughs> 아이고야. <laughs> 여기서 멀잖아요.
음,
걸어가려면 담배 사러 가려면 멀잖아요.
한참 가야 돼.
그러니까. <laughs> 제가 잘, 제가 잘 왔죠?
고맙다, 예. 아이, 고마워.
예, 제가 잘 왔죠? 그 지난번에 그 형님하고 한번 왔잖아. 저 영월에 있는 형님하고 둘이 왔잖아. 그죠? 어르신 풀베고. 아시죠? 기억나시지? 우리 뭐 뻥튀기, 제가 뻥튀기 사왔잖아.
예. 아하하.
알죠? 뻥튀기 맛있죠? <laughs> 뻥튀기 사왔잖아요. <laughs> 그래갖고 오늘, 오늘 그래 가는 길에 할아버지 할머니가 생각이 나는 거야.
담배 사도 다 고마워.
그래서 어떻게 지내시나 싶어가지고 왔어요. <laughs> 자, 가끔 한 번씩 올게요. <laughs>
형이 지금 다 안 사도
어. <laughs> 그 담배 못 끊어요?
담배.
<laughs> 담배 못 끊으시냐고.
한 갑이면 한 달 줘야 돼요.
한 달. 아이고야.
담배를 안 피워.
그렇지. <laughs>
근데 담배 있으니까 좋네.
그렇죠. <laughs> 그, 그 담배 피는 게 낙이에요? <laughs> 그래도 뭐,
담배 사도 아주 고마워.
어, 그래도 어르신은 담배를 많이 안 피니까 상관없어. 제가 볼 때.
예.
많이 피면 건강이 안 좋은데 제가 볼 때는 한두 가지 피네.
담배 안 피워?
저도 펴요. <laughs> 전 펴요.
어? 피운데,
저는 하루에 한 갑. <laughs>
나 한 갑도 안 피워.
어르신은 두 가지. 맞죠? 어르신은 두 개 피죠. 두 개 피. <laughs> 이제 그거 피면 내일 피해야 돼. <laughs> 그거 피면 내일 피해야 돼. 그거는요, 약한 거야. 약하죠?
아니, 담배 사도 고마워.
네.
정말 고마워.
<laughs>
들어가요, 들어가 앉아.
음. <laughs> 저 이제 가야죠. 택시, 택시 끌고, 저 집이 태백이에요.
어?
집이 태백이라고, 태백.
태백 집이, 태백이 뭔데, 뭐.
응. 예, 이제 가야지. 뭘지, 뭐래. <laughs> 그러니까 태백서, 태백에서 서, 저 멀리 서울 손님 태우고, 택시 손님 태우고 서울 갔다가, 서울 갔다가 이제 내려오는 길에 할아버지한테 들렸어요.
아, 아,
담배 사드리려고. 그때 담배가 없어가지고 걸어 다니시기 힘들잖아.
아하, 아, 고맙다.
네, 못 다니잖아.
이불 가야
일부 큰일 나면 뭘죠.
그래,
그 다리도 불편하신데 어떻게 가냐고.
그래, 고맙다.
큰일 나죠. 네, 제가 이제 가끔 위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길이 있으면 제가 담배 사드릴게.
예,
약속할게. 많이 좀 사올게. <laughs> 몇 갑 사올게, 다음에는.
하하, 아이고.
<laughs> 그럼 뭐, 한, 한 갑이면 뭐 한 달 핀다며.
안 그러면 난 거짓말 한 달 좋아.
네, 그러니까.
돈이 안 줘요.
네, 그러니까.
그 담배 심심하면 한 대 피워.
네, 그러니까. 다행이시다. 그 할아버지는 운동하세요? 할머니는 운동, 할아버지 운동 안 해요?
들어가, 들어가 앉아.
다리가 불편하니까 조금씩 움직여야 된다고요.
아, 아,
아시죠? 전에 막 풀백 오르시더만 이렇게 운동 다녀야 돼. 운동 다니셔야 된다고. 근데 할머니 맨날 잠만 주무신.
아,
<laughs> 아, 아이고, 제가 다음에는 그 이제 전화 드리고 할아버지 뭐 필요한 거 제가 전화 드리고 올게요. 전화 드리고, 아, 필요한 거.
자, 고마웠어.
네.
들어가, 들어가 앉아.
예, 예. 아, 이제 가야죠, 저도. 저도 가야죠. 근데 여기 집은 뭐 이렇게 괜찮아? 이게 막 무너, 이게 저 집이 막 위에가 막 슬레트가 막 무너지는데? 어? 여기는, 여기는 지붕을 새로 했어. 그래도, 그죠? 어? 요거 사는 집은 지붕을 새로 했어. 그죠? 요, 요 사는 집은 요 위에 지붕을 새로 했다고. 그죠? 요거, 요, 요 지금 사는 집. 여기는 지붕을 새로 했어. 이렇게 보니까.
그거 좀, 그 좋네, 그거.
어, 예. 요거 카메라예요, 카메라.
나오네.
카메라. 카메라 찍는 거.
어, 예, 좋네요.
좋죠? 좋죠, 이거. <laughs> 이거 비싸요. <laughs> 이게 비싸요. <laughs>
아, 나오는 거 없네, 못 알았다.
네, 네. 예, 여기 이렇게 이제 사진 나오는 거야. 영상 이렇게 어르신 찍는 거야.
그치.
지금 이렇게 제가 <laughs> 어르신 찍는 거야. 좋아요. 그 여기, 근데 여기가 문제다. 여기는 안 사니까. 근데 여기는 잘못하면 요거 무너지, 무너지지 않을까, 요거? 요 지붕이 무너지지 않을까? 아이고야, 짐도 많네. 아니, 근데 웬 어르신 이렇게 할아버지 여기 장이, 이렇게 장이 많아요? 웬 장이 이렇게 많아요? 아유, 세상에. 저 안에도 뭐 소를 키우셨나? 여 안에도 뭐 키우셨나 본데? 여기는 뭐야? 아유, 여기도, 여기도 뭐 엄청 넓네. 여기는 도대체, 어? 여기는 뭐, 뭐 하시려고? 어? 전에, 전에는 뭐 이것저것 사용하신데, 아유, 뭐 도라, 어? 도라무통도 세 개나 있고, 아이고. 근데 여기는 지금 여기는 지금 슬레트가 막 무너지려고 하는데, 아, 어르신 들어가세요. 저도 이제 들어갈게요.
어?
저도 이제 집에 가야지. 들어가세요. 저도 집에 이제 가야, 태백, 아니야, 가야지.
들어가고 놀다가 좀 가야 된다고?
가야지. 태백도 한참 가야 돼요.
아, 아,
서울에서 지금 일로 왔고, 태백 우리 고향으로 이제 제 고향으로 가야죠. 네.
고맙다, 이거.
<laughs> 건강하시고요. 저도 할머니한테 인사드리고. 할머니! 할머니, 저 가겠습니다. 다음에 올게요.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할머니. 아이고, 다음에 또 놀러 올게요, 할머니.
예, 예, 예,
좀 움직이셔요. 잠만 자면 안 돼요. 움직여, 뭐 먹고. 맛있죠, 빵?
예,
<laughs> 빵 맛있죠?
예,
다음에 또 와, 또 제가 또 맛있는 거 사드릴게. 예.
예, 예, 안녕히 가세요.
건강하세요. <laughs> 네, 건강하세요, 할머니.
예.
아이고야, 골방 얼마나 낮은지. 할아버지, 저 갈게요.
어, 좀 앉아.
예? 아, 저 가, 저, 저 이제 가야 돼요.
어? 어, 어?
갈게요. 다음에 또 올게요. 다, 다음에 한번 놀러 올게요, 또.
괜찮아.
예, 예. 다음에 놀러 올게요.
들어가 좀 앉아.
아, 아니요, 이제, 이제 가야 돼, 저도. <laughs>